현재 이것은 우리가 A, B가 이 직선 위에 점이 되겠죠. 근데 우리가 이 직선을 보게 되면 기울기는 현재 우리가 x의 배당분의 y의 배당량이죠. 이분의 오분의 오가 되는 거니까 이것은 마이너스 이가 기울기가 되겠고, 현재 y절편이 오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오가 되겠죠. 그러면 대입하게 되면 b는 현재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오가 되겠, 되겠고요. 이에이 더하기 b는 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것을 보게 되면 그래서 우리가 삼의 이에이승 더하기 삼의 비승이라고 볼 수 있겠고, 합의 최소값은 항상 우리가 이것이 양수 양수이기 때문에 산술기하 평균에 의해서 삼의 이에이승 곱하기 삼의 비승이 될 수 있겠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의 루트 삼의 이에이 더하기 비승이 되어서 이것은 이의 루트 삼의 이에 대비 오가 됐죠. 삼의 오승, 이것이 이제 우리가 답이 될 수 있겠죠. 이것이 현재 최소값 m이 되는 거니까 m의 제곱은 그러면 m의 제곱은 사 곱하기 삼의 오승이 정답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을 계산하게 되면 사 곱하기 이백사십삼이 되어서 계산하게 되면 우리가 구백칠십이라는 정답을 우리가 얻을 수 있겠습니다.